안녕하세요. 청호나온 강사 이근재입니다. 자, 이십일 년도 이 회 우리 고졸 검정고시 수학 경향 분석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이도는 어렵지 않으셨죠? 이번에 시험 보신 분들 어, 공부해 보시면 뭐 그, 그동안에 공부했던 방식에서 뭐 크게 어, 벗어나지 않는 그런 곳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이 회 검정고시 난이도는 크게 높지 않았고요. 일 회 검정고시와 문제유형이 매우 흡사합니다. 그래서 매번 나오던 문제들이 나왔고 심지어 번호도 비슷하죠. 아, 이 번호에서는 이런 문제가 나와. 어, 이런 방식으로 느끼셨을 것 같아요. 매우 흡사한 문제유형으로 체감상 난이도는 낮게 느껴졌을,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어, 기존 기출문제 공부했고 일반적인 문제들 좀 풀어봤다면요. 자, 각 단원마다 필수 개념 관련 문제가 출제되었고요. 응용력이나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는 출제가 되지 않아서 필수 예제 그리고 기출 위주로 공부를 했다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낼 수 있는 시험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문제를 막 어렵게 꼰다거나 아, 그런 것들이 아니라 아, 이, 이 부분에선 이 내용을 알아야지, 이런 것들만 잘 안다면 뭐 예를 들어서 최소값, 최대값 문제 또는 뭐 함수 문제 또는 부등식 범위 문제, 뭐 항등식이 뭐니, 복소수가 뭐니, 이 정도만 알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, 문제들이었습니다. 다항식 네 문제고요. 방정식과 부등식 여섯 문제, 도형의 방정식 넷, 집합명제 둘, 함수들, 순열조합 두 문제가 출제되어서요. 어, 올해부터 이십일 년도부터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어, 빠질 내용 빠지고 어, 또 새로운 내용이 들어왔잖아요. 그러다 보니 이십일 년 이전 문제하고 약간은 변화가 있지만 아주 큰 변화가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. 아, 맨 마지막 부분, 순열과 조합이 이제 새로 생겼다는 거, 그 부분일 텐데 지금 이십일 년도 일 회, 이 회가 이렇게 출제되었다는 것은 앞으로도 이 방식으로 출제될 거다라는 걸 알려주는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십일 년도 문제의 유형을 아주 잘 파악해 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올해부터 처음 출제된 순열과 조합 단원 일 회 검정시와 같은 유형이었습니다. 물어보는 방식도 똑같았고 어, 순서도 똑같았죠. 어, 먼저 순열 나오고 그 다음에 조합 나오고요. 아, 근데 이제 사건 수가 조금 늘어나요. 어, 그러니까 뭐 전체 경우의 수를 찾는데 어, 그냥 여덟 가지, 어, 요 정도가 아니라 아홉 가지 요 정도가 아니라 이제 두 자릿수를 넘어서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조금씩 늘어나기 때문에 어, 계산식을 모르면 일일이 하기에 약간의 시간이 조금 더 들어가지 않나, 아, 이렇게 느껴집니다. 뭐 물론 식을 몰라도 어, 뭐 저랑 이제 기출문제 풀면서 좀 더 단순하게 풀 수 있는 방법도 뭐 설명은 드리겠지만, 뭐 공부하는 김에 계산식까지 다 공부해 놓으면 어떤 방식으로 나오든지 여러분은 풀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이젠 순열과 조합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거든요. 중요한 포인트들만 잘 알면은 계산식 간단하게 생각해서 뭐 단순 그냥 곱셈 문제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단순하니까 조금 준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항식 분야 그리고 방정식과 부등식이 조금 범위가 많죠. 그리고 도형의 방정식. 뭐 집합명제는 굉장히 쉬운 부분이고요. 그렇죠? 이런 데서는 이제 실수 안 하도록 조심하셔야겠죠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일 회랑 비교해 보자면 네, 차이가 하나도 없죠. 네, 지금 여기 수열이나 지수와 로그는 아예 없어진 부분이에요. 이젠 저희 이제 시험 문제에서 나오지 않으니까요. 그래서 이 부분들 집중해서 공부해 주신다면 뭐 크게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물론 합격만이 목표가 아니라 어, 나는 고득점을 해서 나는 대학을 가야 해 라고 하는 분들은 이젠 이 기출 문제만으로는 안 되겠죠. 어, 약간씩의 유형이 다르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새롭게. 그래서 뭐 원의 방정식이 나오긴 했어요. 그렇죠? 근데 기존 원의 방정식 문제보다 하나를 더 첨가했죠. 어떤 두 점 사이의 거리, 중점을 구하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, 합쳐서 문제를 냈기 때문에 계속 그냥 원의 방정식 기존 유형으로만 공부했다면 어, 이런 건 풀어본 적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제 고득점을 바란다면 다른 영역들도 다 고려해서 문제 푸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이 회 고졸 검정고시 수학 기출 경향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